자, 안녕 얘들아. 자, 오늘도 내신 문제 한 문제를 우리가 풀어볼 텐데, 자, 얘들아. 자, 여기에 있는 문제를 한번 보자, 얘들아. 문제가 굉장히 짧지, 그치? 자, 절대값 x 빼기 a가, 자, 절대값 x 빼기 b보다 어떻게? 더 작고, 절대값 x 빼기 b가 절대값 x 빼기 c보다 더 작은 이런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를 찾아달래. 자, 그런데 여기가 숫자로 나오면 우리가 문제가 좀 쉬워질 것 같은데, 이렇게 문자로 a, b, c라고 있으니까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자기가 고민해서 문제를 풀기에는 약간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 얘들아. 자, 항상 절대값은 우리가 항상 연산으로도 할 수 있고 기하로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들아, 이런 문제들은 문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를 연산이 아니라 기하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 자, 선생님하고 자, 어떻게 풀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얘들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너희들이 전제 지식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자, 전제 지식이 어떤 건가 하면 얘들아, 절대값이 잘 봐. 자, y는 x 빼기 절대값 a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봐. 그럼 얘를 한번 해석을 해보면 얘는, 자, 얘를 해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 아니겠니? Y는 절대값 x 그래프를 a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니까 만약에 절대값 x 그래프라는 거를 우리가 절대값의 개념으로 이렇게 풀어보면 얘들아, 이렇게 v 모양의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가 될 텐데, 여기에는 요 그림을 어떻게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절대값 x 빼기 a 그래프는, 자, 여기 a라는 점에서 못이 요렇게 박혀있고, 자, 요 놈은 y는 잘 봐. 여기가 양수이니까, 그치? 여기가 양수이니까 x가 a보다 큰 쪽에서는 양수이니까 얘가 그대로 나와야 되니까, 자, x 마이너스 a가 되시고, 자, 여기, 자, x가 a보다 작은 쪽에서는 여기 음수가 하나 달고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여기에다가 요 안에 있는 놈에다가 절대값의 개념대로 마이너스를 하나 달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라는 요런 그림이 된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겠지, 그치? 그럼 얘들아, 얘를 선생님은 여기에 존재하시는 놈들을 각각의 별개의 함수로 쪼개서 한번 생각해 볼 거야. 왜? 수학과 과학은 자연과학이니까 항상 뭔가를 쪼개는 학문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제일 왼쪽에 있는 애를 fx, 자, 중간에 있는 애를 gx, 제일 오른쪽에 있는 애를 hx라고 한번 생각해 봐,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는 fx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자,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자, 여기 A라는 선에 대해서, 자, 요렇게 가셔서, 자, fx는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실 거야, 그치? 자, 그런데 B라는 놈은 여기에 B가 들어간 거에 불과하잖아, 그치? 그런데 B가 A보다 더 크다라고 하니까, 자, 여기에 있는 gx, 자, 절대값 x 빼기 a는 어떻게 그려지면 되는 걸까, 얘들아? 자, 요렇게 그려주시고, 요렇게 그려주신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네, 그치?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hx를 한번 그려봅시다. Hx는 자, 절대값 x 빼기 c인데, 그럼 절대값 x를 c만큼 평행이동했는데 c가 제일 큰 거니까 얘들아, 자, c가 제일 크면 자, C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우리가 그려주시면 되겠지, 얘들아. 자, 요렇게 A, B, C라고 요렇게 그림을 그렸어. 자, 그런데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봐. 이 부등식은 여기에 있는 앞쪽의 부등식을 만족시키면서 두 번째 부등식을 공통으로 만족시켜야 되잖아. 그치? 그럼 1번 부등식을 만족시킨다는 게 어떤 범위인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즉, 봐. fx보다는 gx가 더 크대. 크다는 건 그래프에서 위에 있는 걸 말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잘 보셔. 자, 여기에 있는 gx가 fx보다 더 큰 거는 여기 아니야? 여기. 요쪽에부터 더 큰 거 아니니? 그치? 자, 그럼 요 지점을 우리가 찾아봐야 될 텐데, 그럼 여기에 있는 요 별표라고 하시면 이 별표는 얘들아, 여기에 있는 이 선, 즉 다시 말하면 잘 보셔. y는 x-a하고, 자, 여기에 있는 요쪽에 있는 요 파란 선, 그럼 요쪽에 있는 요 파란 선은 얘들아, 여기가 x가 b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하나 붙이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의 교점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니? 그치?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x 빼기 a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b하고의 교점을 생각해 봤더니 2x는 a 더하기 b가 되어서, 자, 요 x는 2분의 a 더하기 b가 돼야 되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요 별표가 2분의 a 더하기 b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야. 따라서 1번 부등식을 만족한다는 x의 범위는 어떻게 된 거라고? 자, 어떻게? 요쪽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x가 2분의 a 플러스 b보다 작으셔야 됩니다. 이게 1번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2번 부등식을 만족한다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에 있는 hx, 즉 노란 선이 gx보다 더 커야 되겠지. 그럼 노란 선이 이 gx보다 더 크다는 건 봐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쪽 부분이, 여기에 있는 요쪽 부분이 어떻게 노란 선이 파란색 선보다 더 큰 거 아니겠니? 자, 그런데 얘들아, 자, 그럼 여기에서 이미 여기가 중점이었잖아. 그치? 그러면 얘도 기울기가 1이고 얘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세모라고 하면 이 세모는 어떻게 될까? B와 C의 중점이겠지. 기울기가 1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만약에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여기에 있는 1번처럼 얘들아 우리가 문제를 똑같이 이렇게 연립을 시켜보면 되는 거야. 자, 이 그래프는 무슨 그래프였다고 얘들아? 자, x가 어떻게 b보다 큰 쪽이기 때문에 얘는 y는 x-b이고, 자, 요쪽은 뭐가 되는 거야? x가 c보다 작은 쪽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c를 요쪽을 연립해봐도 되겠지. 하지만 우리는 세모가 이미 중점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따라서 2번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자, 어떻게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가시는 거니까 2분의 b 더하기 c보다 더 작아야 되는 거겠지, 얘들아. 자, 그래서 자, 1번과 2번의 교집합이니까 2분의, 자, 요 별표 2분의 a 플러스 b보다 작으면서 동시에 2분의 b 플러스 c보다 작으셔야 되니까 뭐 우리가 원하는 교집합은 요쪽이겠어, 그치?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상당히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보여서 복잡한 식의 정답도 우리는 어떻게 기하로 이 그림으로 이렇게 문제를 생각하니까 x가 2분의 a 플러스 b보다 더 작으십니다. 이렇게 쉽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선생님이 이 문제를 애들이 뭐 내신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가끔 나오는데 얘들아, 왜 이 문제를 너희들한테 보여주고 싶은가 하면 지금 1학년 때부터 선생님이 계속 얘기하지만 얘들아, 3학년 문제는 29번, 30번, 21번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얘들아 연산과 해석을 한꺼번에 해서 얘들아, 그러니까 한꺼번에 할 수 있어야 돼. 한꺼번에. 그러니까 상황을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되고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연산도 잘할 수 있어야지 어떻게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1학년 때부터 너무 이때까지 너희들은 계속 연산만 해온 거야, 수학을. 맞지? 기하도 연산으로 풀고 연산도 연산으로 풀고, 그치? 그러니까 대수에만 너무 너희들이 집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절대값의 개념으로 푸는 게 맞긴 하지만 얘들아, 기하로 이렇게 풀면 좀 더 선명하게, 좀 더 실수 없이, 좀 더 안전하게 풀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것이 어떻게 너희들이 좀 더 고차원적인 수학을 어떻게 준비하는 과정이다 싶어서 너희들한테 이 문제를 소개한 거야. 얘들아, 자, 한 가지만 더 보여줄게 얘들아. 잘 봐. 어떤 것들도 너희들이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가 하면 얘들아, 정말 간단한 문제들 있잖아. 정말 간단한 문제들. 자, 요런 문제들 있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x-1 더하기 예를 들어서 x-3이 존재하시는데, 자, 여기에서 문제가 예를 들어서 뭐 4보다 적으시다. 요런 문제들 있잖아. 그치? 이런 문제들을 보면 얘들아, 자, 요거를 우리는 봐봐. 요쪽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자, 요 놈을 만족시키는 절대값 x의 범위가 1이고, 그치? 요쪽을 만족시키는 기준점이 x가 3이니까 모든 해답지에서 자, 요렇게 풀잖아. 그치? x가 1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다. 자, 어떻게? x가 1보다 같거나 작고 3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다. 그 다음에 어떻게? x가 3보다 같거나 크면 어떻게 되겠다. 이렇게 나누어서 풀잖아. 그치? 근데 이런 문제들도 얘들아 너희들이 좀 기하로 접근할 수 있기를 바래 얘들아. 정말 쉽고 모든 학생들이 다 풀 수 있는 정말 기초 문제지만 <clears throat> 얘들아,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할 건가 하면 잘 봐. 얘를 이렇게 경우를 3개 나누는 게 아니라 얘들아 fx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gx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얘들아. 자, 그러면 우리는 요 함수는 절대값이 있는 함수를 우리가 실제로 한번 해보면, 자, 전제 지식이 좀 필요한데 얘들아, 우리는 요 문제에서 했던 것처럼 자, 예를 들어서 y는 절대값 x 빼기 a1이라는 그래프가 있으면 얘를 절대값의 개념대로 x가 a1보다 작을 때 x가 a1보다 클 때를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 요렇게 한 개의 점에서 요렇게 a1에서 뾰족해지는 요런 그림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얘들아. 그 다음에 얘들아, 자, 만약에 이 절대값의 그래프가 요렇게 a1 더하기 여기가 더하기야 얘들아, a2라는 자, 요렇게 절대값이 두 개가 있으면 얘를 봐봐. A1이라는 기준점과 A2라는 기준점에 의해서 이 수직선이 하나, 둘, 세 개의 영역으로 나뉘니까 자, 원칙대로 A1보다는 더 작고, 자, 그 다음에 A1보다는 같거나 크고 A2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A2보다 같거나 클 때 세 개의 범위로 나누어 보면, 그래서 걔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얘들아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림이 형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만약에 여기에 개수가 바뀌면 얘들아 그냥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점에서 이렇게 꺾인다는 거는, 자, 두 개의 점, 여기 A1에서 또는 A2에서 꺾인다는 건 상관없고 이렇게 두 개의 점에서 꺾인다는 건 뭐 사실이고, 그 다음에 얘들아, 자, 봐봐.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절대값이 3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얘들아, 이렇게 절대값이 3개가 있으면 이 그림은 어떻게? 자, 3개의 점에서 자, 한 군데 1에서 꺾이고 그 다음에 2에서 꺾이고 얘들아, 그 다음에 4에서도 이렇게 꺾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3개의 점에서 이렇게 꺾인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얘가 4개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 얘들아? 4개의 점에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꺾여 나간다는 걸 일일이 해보면 다 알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얘들아, 어려운 절대값 문제들은 무조건 개념대로 식을 세워서 다 해봐야 되는데 요런 것들이나 아니면 절대값들이 요렇게 있는 건 1 더하기 2하고 똑같아. 너무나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할 필요 없이 요렇게 된다는 걸 좀 정리해 가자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알겠지? 5개가 있으면 5군데에서 이렇게 꺾이는 거야 얘들아. 자, 그래서 자, 요런 전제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건가 하면 얘들아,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지. 잘 봐. 이 fx 그림을 그려버릴 거라고. 자, 1에서 꺾이고 3에서 꺾이지? 그럼 이 fx 1을 넣어봐 얘들아. 2 아니니? 그럼 1에서 꺾이는 건 맞고, 자, 요 세로값이 얼마라고? 2라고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에 3을 넣어봐. 3. 3을 넣어도 어떻게? 여기가 2 아니니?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3에서도 똑같은 2의 값을 가지고 이렇게 꺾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시는 거라고. 이 좌변이 바로 fx 그림이라고. 그림을 그리라고 얘들아. 그럼 우변은 봐봐. x가 없잖아 얘들아. 그치? x가 없는 선은 어떻게? 자, x축과 평행하게 선을 그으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4라는 선은 2보다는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라고 얘들아. 그럼 잘 봐. 4가 더 커야 된대. 그치? 4가 더 크다. 그 다음 크다는 건 어떻게? 위에 있다는 얘기 아니겠니? 그럼 잘 봐. 4라는 선이 요 fx보다 더 위에 있는 곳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아니야. 그치? 여기 는이 없으니까 이렇게 흰 동그라미고. 그럼 이 지점을 알파, 이 지점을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은 알파와 베타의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잖아 얘들아. 자, 그러면 봐봐. 알파는 어떻게 찾을 수 있겠니? 자, 알파는 보세요. 이 선과 y는 4의 교점 아닙니까? 그럼 이 선은 뭐야? 잘 봐. x가, 즉 가로가 1보다 작을 때겠지. 그럼 가로가 1보다 작으면 얘가 음수, 얘가 음수니까 여기에 음수니까 절대값의 개념대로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니까 얘들아. 잘 봐. fx는 여기에 마이너스 하나 다니까 요렇게, 여기도 마이너스를 다니까 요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치? 요쪽에 있는 함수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4지, 그치? 자, 그럼 얘가 지금 어떻게? 4가 될 때잖아, 그치? 그럼 얘가 4가 될 때니까 x의 값이 얼마란 걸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얘가 0입니다. 그럼 이 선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봐요, 얘들아. 자, 여기에 있는 이 선은 얘들아, 여기에 있는 이 선은 잘 봐. 가로가 3보다 클 때겠지. 그럼 가로가 3보다 클 때니까 자, 어떻게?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자, 어떻게? 자, 양수니까 그대로 요렇게 달고 나오면 되겠지, 그치? 얘가 지금 4가 되어야 되니까 2x는 8이 되어야 될 테니까 x는 4가 되어야 되는 거겠지, 그치? 따라서 우리는 자, 어떻게? 0이고 베타가 4니까 자, 어떻게? 자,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0과 4 사이입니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고 얘들아.
아주 간단한 문제들인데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너희들에게 계속 요구하는 바가 뭐라고 얘들아? 부등식을 볼 때 학생들이 오히려 방정식보다 부등식을 더 못하는데 너무 연산에 의존하지 말고, 물론 연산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이런 놈들을 각각의 기하로 해석해서, 이런 놈들을 하나의 기하로 그림처럼 해석해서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너희들의 실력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얘들아, 이것뿐만이 아니라 얘들아, 모르는 것은 항상 쌤한테 질문해 주길 바래. 얘들아, 자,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보자. 자, 안녕.